새벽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나 주시고 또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하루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과 같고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과 모든 기, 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과 또 모든 것을 주시는 이도 다 하나님이신 줄을 고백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항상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불평, 원망, 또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모든 악한 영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서 쫓아내 주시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짐하기를 죄를 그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또 그렇게 살기를 사모하오니 우리의 연약한 습관과 완악한 마음을 날마다 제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마음과 또 그가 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것으로 드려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고 깨달은 말씀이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길에 우리의 발에 등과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그래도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혼인관계를 비유로 들어서 설명한 바울의 비유입니다. 이제 유대 율법에서 그 남편과 아내가 이제 서로의 언약 관계가 깨어지는 것은 어, 서로가 이제 상대방 배우자가 죽었을 때는 이제 언약 관계가 깨어지게 됩니다. 한 가지 더 있는데 어, 간음을 했을 경우에, 부부관계에 간음이 있을 경우에도 언약을 상대방 쪽에서 먼저 깬 것으로 이해하고 이혼, 이혼 증서를 내어서 이제 그 언약 관계를 깨어낼, 이제 깨질 수 있었죠. 이제 이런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이제 그 부부에 대한 그 부부 관계가 깨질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어 결혼 관계가 너희가 알다시피 만약에 남편이나 그 배우자가 아내나 죽으면 그 언약 관계가 깨어져서 더 이상 그 배우자에게 얽매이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예화로 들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조문을 읽어주시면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어, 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거기에 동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율법을 잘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피로 언약을 맺고 거기에서 식사를 함으로써 언약 관계가 맺어졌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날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셔서 그들이 언약 관계에 놓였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이라는 이 율법 조문 가운데, 이 결혼 예식 가운데 너희가 묶여있다. 우상 섬기지 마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우상 사랑하지 마라. 하나님만 사랑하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바라봄으로써 영적 간음을 하지 마라 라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신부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불러 따랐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고발한 것이 무엇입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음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선지자의 그 외침에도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맺었던 그 결혼관계를 싸그리 잊어버리고 자기를 의지하고 또 율법 조문을 싸그리 무시하고 이웃을 박해하고 고리대금하고 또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힘과 무기를 의지하는, 사랑수를 의지하는 하나님을 전혀 남편으로 두지 아니하고 의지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줘서 결국 그 언약 관계가 이스라엘 편에서 깨어졌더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 의롭다함을 받지 못하고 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쌓지 못합니다. 죄가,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끊임없이 율법조차 무너뜨리고, 율법이 있으니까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더 죄가 가속화되는, 죄가 너 그거 하지 마라 얘기했을 때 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 죄를 짓는 바람에 계속해서 그 죄가 가중되는, 율법은 거룩하고 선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죄성이 율법을 통해서 더 죄로, 죄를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들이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지킴으로 그의 신부가 되고 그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모든 시도는 구약 성경에서 이미 다 좌절됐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끊임없이 약속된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를 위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이 끊임없이 예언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율법에, 율법으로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올 육체가 없길, 없기에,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될 사람이 아무도 없기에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새 언약의 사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사형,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모든 율법에 대하여서 우리는 율법에서 다 어긴, 어긴 사람이기 때문에 그 율법이 요구하는 사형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그 영을 우리에게 나눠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방법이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피를 마시라, 내 살을 먹으라 라고 하시면서 이것이 내 피로 맺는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맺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옛 언약이고 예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에 보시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율법으로 너희의 남편이 되었어도 너희가 그 율법을 깨므로 이 언약관계, 이 결혼을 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새로운 관계를 맺을 것이냐? 예수님을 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사셔서 우리가 율법으로, 율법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육체로서는, 우리의 힘으로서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살과 피를 먹는 자마다, 오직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라고 믿는 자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사셨고 지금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을 믿는 자마다 관계를 율법 아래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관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하나님이 가지는 관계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신분과 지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가령 이런 것입니다. 제가 집에 있는데 제 아들이 냉장고 문을 열면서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를 딱 꺼내서 아빠 이거 내가 마실게 라고 얘기하면 어 마셔. 너 좀 많이 먹어라. 너 너무 야위였다 라고 하겠죠. 근데 갑자기 밖에서 모르는 아이가 문을 열고 들어와가지고 냉장고 문을 열면서 아저씨 저 이거 마실게요 하면 경찰에 신고하겠죠. 이게 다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관계가 아들의 관계, 딸의 관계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집니다. 우리가 뭔가 잘못했을 때 노예가 잘못하면 채찍을 치고, 노예가 잘못하면 그 손찌검을, 손찌검을 하겠지만 자녀가 잘못하면 잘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로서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 여전히 받아들여지고 우리의 작은 선행은 하나님 앞에 도움이 안 되고 더 플러스도 안 되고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때문에 우리의 작은 선행도 하나님께 받아들여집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그 몸부림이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받아들여집니다. 그리스도 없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다 죄가 되지만 다 연약한 것이, 연약한 것이 되고 부조한 것이 되고 불결한 것이 묻어가지고 죄가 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인 우리 신분으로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하나님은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을 기쁘시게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면 관계가 깨어지는 게 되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율법을 주셔서, 다시 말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슬퍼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께 어제보다는 오늘 더 나아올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와 아버지로서의 경책, 아버지로서의 훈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언약이고 새로운 관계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 아닙니다. 오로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정도 율법을 지키고 이 정도 착하게 사니까 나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아 내가 이렇게밖에 못 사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전부 다 율법주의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오직 감사해야 됩니다. 할 수 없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구나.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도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잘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니 주여, 오늘 하루는 하나님 말씀 안에 더 잘 살기를 원합니다. 결단하고 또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잘 하든 못하든 간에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나와야 됩니다. 내가 잘한다라고 교만하거나 내가 못한다라고 침울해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긍휼로 우리의 입술에는 늘 감사와 찬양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로 말미암았어요. 함께 기도하시다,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내가 자녀된 것이 오직 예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영광스러운 신분과 지위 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우리 남편 되신 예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지 아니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갈 줄을 믿습니다. 늘 잘 되든 못 되든 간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완악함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정죄당하고 고발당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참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그리스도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자면 하나님은 우리의 재판장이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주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이 쪼개어지고 훤히 드러나서 우리의 죄악들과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범죄들이 벌거벗은 것처럼 주님 앞에 고발당하게 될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벌거벗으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아버지로부터 잠시 동안 버림당하시고 죽으신 것이 다 하나님 율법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 할 때 우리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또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셔서 죄가 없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분이 죄가 되시고 사람이 되셔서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언약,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그 믿음으로 그 살과 피를 성찬식을 통해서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율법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 살았던 그 세례의식을 받은 누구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고 새로운 언약이 우리의 가운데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행실로는 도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착한 행실과는 상관없이 오직 은혜로, 오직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지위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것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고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도 하나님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그의 성령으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생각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그에게, 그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에 대한 감사와 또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의 열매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면류관을 씌워주신다 할지라도 그 면류관 다시 벗어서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영광이고 주님이 나의 삶의 상급이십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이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받는 줄 믿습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 실패하고 넘어지고 부족해도 우리를 영원히 용서하시고 그 무엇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과 선언으로 말미암아 주여, 어제 넘어진 것, 생각과 마음으로 범죄한 것, 말로 악한 말을 한 것, 행위로 하나님 악한 행동을 했던 것들, 주여 오늘은 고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회를 주시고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시고 아버지라 부를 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긍휼을 힘입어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더 잘 살아보겠노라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